일본 가고시마의 쿠로부타노 야카타에 다녀왔습니다. 이곳은 직접 흑돼지를 키우는 농장을 가지고 있는 곳으로 가고시마 깊은 산속에 있는데도 웨이팅이 있을 정도로 현지 사람들이 가득했습니다. 영어 메뉴는 없었어요. 식당 내부에서는 흑돼지 고기와 햄과 같은 가공품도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가고시마 지역은 흑돼지 샤브샤브가 향토 음식일 만큼 흑돼지가 유명한데요. 이곳은 흑돼지 돈가스와 샤브샤브를 판매합니다. 누군지는 모르지만 일본 연예인들 사진도 많이 걸려있는 것으로 보아 유명한 것 같네요. 여러 명이 방문하여 흑돼지 샤브샤브와 안심, 특 등심카츠를 주문했습니다. 먼저 샤브샤브는 특이한 게 육수가 아닌 물을 사용하는 듯 했습니다. 물에 각종 야채를 넣어 채소를 우리고 거기에 질 좋은 흑돼지를 샤브샤브하여 먹었습니다. 고기의 질이 정말 좋아 돼지고기지만 소고기를 먹는 듯한 풍미까지 있는 것 같았어요. 이런 담백한 질 좋은 고기를 땅콩 소스나 간장 소스에 찍어 먹으면 됩니다. 자극적이지는 않지만 담백하고 재료의 본연의 맛이 살아있었어요. 안심과 등심 모두 겉에 튀긴 부분은 바삭, 안은 촉촉한데 튀김옷이 분리되지 않아서 좋습니다. 가브리살이 붙어있는 특 등심의 경우 당연히 기름지긴 한데요. 우리나라처럼 기름이 많은 느낌이 아니라 조금은 담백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돼지의 특징일까요? 특 등심 돈가스 강추합니다. 적당히 기름지고 촉촉 바삭 튀김옷이 젖지 않아 끝까지 맛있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쿠로부타노 야카타는 렌트카를 빌리지 않으면 올 수 없지만 가고시마나 구마모토에 방문하셨다면 꼭 방문 추천드립니다.